음, 그러면 그 이제 앞에 이어서 음, 이번 증명의 경우는 음, 몇 가지 경우로 나눠서 하는데 일단은 한번 볼게요. 어, 어, 일단은 우리가 이제 삼각형을 분류할 때 세 변이 다 같다는 같은 경우, 뭐 정삼각형, 뭐 그 다음에 두 변만 같은 경우 이등변, 아예 세 변이 다 다른 경우 이제 부등변 삼각형이라고 하잖아요. 어, 그러면 그 정삼각형의 경우에는 뭐 예를 들면 이렇게 돼 있다. 한 변의 길이를 A라고 할 때 어느 두 변을 더하든 다른 한 변보다 길이가 긴 거는 맞죠. 왜냐면 A 더하기 A는 이에이니까 항상 A보다 크기 때문에. 그래서 정삼각형의 경우에는 이걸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음, 이등변 삼각형의 경우도 음, 한번 보면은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이등변 삼각형은 또 두 종류로 나눌 수가 있어요. 두 종류. 뭐냐? 밑변보다 요 등변. 등변을 이런 거라고 할게요. 이 둘이가 같은 거, 얘를 이제 등변이라고 할게요. 편의상. 어, 그리고 밑변이 이제 등변보다 긴 경우가 있습니다. 음, 어, 일단 요 경우는 생각을 할 필요가 있을까요? 한번 볼까요? 요런 경우인데, 음, 자, 요런 삼각형에서 이 한 변은 얘보다 당연히 기니까, 음, 이 둘의 합은 당연히 얘보다 길겠죠. 그러니까 이 둘의 합은 얘보다 당연히, 당연히 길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따질 필요가 없죠, 이 경우에 대해서는. 그리고 이런 경우 한번 볼까요? 얘 둘의 합이 얘보다 길까? 얘 둘의 합이 얘보다 길까? 그럴까요? 왜냐면 이 둘은 당연히 같은데 같은 거에다가 어느 한쪽에다만 이 밑변을 더했으니까 당연히 얘는 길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 경우는 너무 명백하기 때문에 이 경우도 따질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보는 경우 이제 요것만 이제 따져주면 돼요. 밑변보다 이제 등변이 긴 경우를 따져주면 되겠습니다. 음, 음, 등변보다 이제 밑변이 긴 경우죠. 이런 삼각형이죠. 그려볼까요? 그리는 게 훨씬 더 눈에 들어오고 좋으니까. 자, 이 두 변의 길이가 같다고 해볼게요. 어, 요럴 경우에는, 음, 지금 이제, 이제 밑변이 이제 등변보다 이제 긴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어, 음, 요 경우 요거 한번 볼까요? 요렇게 요렇게 이 두 변의 합은 얘보다 길까요? 당연히 길죠. 왜? 얘 하나도 얘보다 긴데 여기에다가 얘를 더했으니까 당연히 이 둘의 합은 당연히 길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증명해야 될 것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즉, 요, 요, 요 둘의 합과 등변들의 합과 얘. 만약에 요게 성립이 되면 이 경우에는 증명이 끝난 겁니다. 음, 정말 그런지 한번 볼게요. 어, 증명 과정을 한번 볼게요. 어, 보면은 음, 여기 나와 있습니다. 어, 자, 여기 나왔죠? 등변들의 등변들이 밑변보다 더 짧을 때만 증명하면 된다. 삼각형 이렇게 그릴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이 사람 어떻게 했냐면 음, 얘하고 같은 길이가 되도록 밑을 잡았어요. 그래서 요걸 잘라내서 어차피 이 전체 길이가 얘보다 밑에보다 길다면 같은 길이를 잘라낸 음, 그 나머지에 대해서도 에이씨가 씨디보다 길다는 것만 증명이 되면 당연히 이게 성립을 하는 거죠. 어, 한번 볼게요. 음, 삼각형 에이비디에서, 에이비디에서 자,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 그립니다. 밑각이 그럼 당연히 같죠. 그러면 에이비디에서 얘 삼각형이고 이제 이렇게 보면 에이디씨, 에이디씨 이것은 이제 외곽이잖아요. 외곽은 얘보, 얘보다 크죠. 비에이디보다. 당연히 그러면 얘보다는 크겠습니다. 얘보다도 당연히 크죠. 그러면 한편 에이씨디를 보면 비디에이 같은 경우에 얘는 디에이씨, 디에이씨보다 크죠. 그럼 이 두 개를 다 같이 놓고 보면 어떻게 될까요? 어, 얘보다 비에이디가 큰데 비에이디는, 비에이디는 이등변 삼각형으로 비디에이하고 크기가 같아요. 그러면 비디에이는 디에이씨보다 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뭘까요? 얘보다 얘가 크다는 얘기가 나와요. 디에이씨 얘보다 이 밑에 각이 크다는 얘기가 나오죠. 그러면 법칙 십구 번에 의해서 더 큰 것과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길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에이씨는 씨디보다 당연히 깁니다. 그죠? 에이씨가 씨디보다 당연히 깁니다. 그러면 여기에 요걸 이제 정리를 하면 에이씨, 씨디에 에이비를 더해요. 에이비를 더하면 씨디 플러스 에이비 뭐죠? 씨디 플러스 에이비. 에이비는, 에이비는 뭐하고 크기가 같아요? 비디하고 길이가 같으니 씨디 플러스 에이비는 씨디 플러스 비디가 돼요. 씨디 플러스 비디 비씨가 됩니다. 밑변보다 결론적으로 에이씨하고 에이비의 길이가 합이 더 크기가 컸네요. 그러므로 증명이 끝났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증명을 하는 거예요. 어. 요 같은 경우에는 앞서서는 요 꼭지각의 어떤 이등분, 각의 이등분 선을 이용했지만 여기서는 요 이제 이등변 삼각형을 만드는 이 선을 그어서 증명을 했습니다. 어, 부등변 삼각형의 경우에 한번 볼까요? 부등변 삼각형. 그럼 부등변 삼각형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제 정삼각형이 끝났고 이등변 삼각형에서도 성립한다는 걸 알았으니 부등변 삼각형에 성립한다는 걸 알면 되는 거죠. 음, 가장 긴 것을 A라고 하고 그 다음을 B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가장 짧은 건 C라고 하면, 자, A보다 C가 긴 것은 명백하죠. 왜냐면 A는 가장 긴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 거기다가 심지어 어떤 길이를 더했으니 당연히 C보다 클 거예요. 마찬가지로 A보다, A가 B보다 큰 건 너무 당연한 건데 거기다가 어떤 변을 더했으니까 이것, 이것은 명백하죠. 에이씨는 B보다 큰 건 명백하죠. 그러니까 이걸 두 개를 이제 할 필요는 없어요. 할 필요는 없고 B 플러스 C equal B 플러스 C가 A보다 클 경우에만 증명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B 플러스 C가 A보다 크다는 것만 증명을 하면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 여기 이제 이렇게 해놨죠. 음, 여기서 이제 또 모순을 이끌어내는 방법으로 증명을 하는 건데, 그 모순이라는 건 이제 결론을 부정했을 때 그 부정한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원래 명제가 가능하다는 거를 이제 증명을 하는 방법이죠. 음, 여기 보게 되면 어, 증명 방식은 요 앞전하고 똑같습니다. 어, 이 문제에서, 이 증명에서, 이 법칙을 증명할 때 결론에 부정을 걸면 어떻게 될까요? 두 변의 길이의 합이, 두 변의 길이의 합이 다른 한 변보다 크다고 그랬으니 부정을 걸면 두 변의 길이의 합하고 합은 요 다른 한 변하고 길이가 같거나 혹은 두 변을 더하더라도 다른 한 변보다 길이가 작을 수 있다. 요 두 경우로 나눌 수 있죠. 요 그림에서 굳이 좀 구체적으로 얘기하자면 요 얘 둘은 이 비씨하고 같거나 이 둘의 합은 오히려 비씨보다 작다. 이렇게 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자, 이제 나눠서 한번 볼게요. 일 번 같은 경우에 에이비하고 비디를 만족하도록 직선을 그어요. 그러면 에이, 에이, 에이씨하고 결론적으로 씨디는 길이가 같겠죠. 왜냐면 같다고 가정을 했고 거기서부터 같은 길이를 잘라냈으니 나머지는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러면 요 에이씨하고 씨디가 같단 말이에요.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디하고 에이비디하고 에이씨디는 이등변 삼각형으로 밑각이 다 같네요. 그러면, 그러면 봅시다. 어, 이 각각이 같으면 더한 것도 같겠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뭐 각각이 같은데 더한 것도 같으니, 더한 것도 같으니 결론적으로 어떻게 될까요? 더한 거 비디에이 더하기 에이디씨. 자, 비디에이 더하기 에이디씨, 에이디씨, 씨디에이 똑같은 거죠. 더하면 이직각인데 이건 뭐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죠? 여기서 비에이디하고 씨에이디도 이직각이라는 건데 이거는 모순이잖아요. 명백한 모순이죠. 왜냐면 이거는 이건 두 개의 직각을 더한 것보다 크기가 항상 작아요. 이렇게 뾰족하게 돼 있잖아요. 지금 이것은 모순입니다. 어, 이 부등변 삼각형의 경우에 음, 이제 그 모순을 걸었을 때 이제 두 번째 경우를 한번 해볼게요. 두 번째 경우는 이 두 개의 합이 비씨보다 밑변, 다른 한 변보다 오히려 작은 경우, 작은 경우를 보게 되면 어, B, A, D보다 B, A, E가 크죠. B, A, D보다 B, A, E가 크잖아요. 그런데 요 B, B, A, E 삼각형의 외곽이 뭐죠? 이거잖아요. A, 이거라는 거는 이제 에이이씨. 잘 보세요. 그럼 비에이디보다 에이씨가 크다고 써놨어요. 분명히. 그죠? 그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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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삼각형에서 보면, 자, 자, 비에이디보다 에이이씨가, 비에이디보다 에이이씨가 크죠. 이렇게. 그죠? 그런데 마찬가지로 뭐냐면, 얘보다 얘가 크죠. 그림으로 하는 게 훨씬 편하죠. 요것보다 요게 큰데 얘보다 요 삼각형이 얘는 외곽이니까 얘는 당연히 이 각보다 커요. 그러면 얘보다 얘가 훨씬 크죠. 아까는 이 동글뱅이보다 얘가 크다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얘보다 동글뱅이가 크대. 잘 보세요. 동글뱅이보다 요게 크다고 그랬어요. 이거죠. 앞에서는 이렇게 얘기해 놓고 또 얘보단 얘 뒤에서는 얘보단 동글뱅이가 크대. 그럼 어떻게 돼요? 얘하고 원래 얘가 같은 건데 이 어느 하나가 더 크다고 했으니까 이거 모순이잖아요. <laughs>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그 모순은 어디서부터 시작됐냐면 잘못된 가정으로부터 시작을 했죠. 그러니 우리는 그 가정을 파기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증명이 됐습니다. 이것도 모순을 이끌어내는 방법으로 증명을 했네요. 음, 다음에 요 법칙 다음에 바로 할 게 그 법칙 이십일 번이 법칙 이제 이십일 번이에요. 음, 이게 너무 요렇게 여기서 한 번에 하면 기니까 좀 여기서 한번 자르고 가겠습니다.